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 호세아 사 장 사 절부터 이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이 말씀에서 우리가 방금 함께 읽어보았듯이 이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제 이 당시 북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시면서 또 단순히 지도자들만 책망하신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지도자의 교훈과 또 가르침과 지도를 받는 그런 온 백성을 포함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규탄을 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이 호세아 사 장 그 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지도자들뿐만이 아니라 또 지도자들에게 지도를 받는 이 백성들까지도 어, 규탄하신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똑같은 죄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그 죄의 내용은 어, 이 사 장에서 표현되기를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잊었다고 표현된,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가 이스라엘 온 공동체를 오염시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다른 세상의 어떤 다른 자들과는 달리 되는 것, 구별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이 제사장들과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저버리고 또 왜곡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도 실상은 그 마음속에 전혀 하나님이 없었고 또 단지 그 하나님을 어, 명분상으로만 이용하기에 급급했던 것이었습니다. 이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을 자신들도 똑같이 바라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자신의, 자신만의 그 기대와 자신만의 그 소원이 전부였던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그런 백성들의 어, 잘못된 마음을 바로잡아주기는커녕 오히려 거기에 함께 동참해서 자기 이득을 나름대로 또 제사장들 나름대로 취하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함께 읽은 팔 절에도 나옵니다. 팔 절 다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어, 과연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백성들에게 왜 이런 타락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어, 궁금증이 생길 것입니다. 그 이유도 사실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전해주신 그 율법을, 그 율법의 내용들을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이해하고 잘못 이해하고 또 그렇게 잘못 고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희생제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그 본래의 목적은 희생제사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안다면 바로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희생제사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난 그 죄인에게 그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하시고 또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것이 바로 희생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백성들에게 수단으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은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만 특징적으로 나타났던 것이 아니라 창세기까지 우리가 다시 돌아가 보면 아벨의 제사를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뒤에 또 그 아담과 하와의 자녀였던 아벨이 이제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기, 아, 화목하기 위해서 무엇을 어, 바쳤죠? 짐승을 어, 제사로 바쳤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잘 알았고 그 교훈을 끊임없이 전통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모를 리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백성들은 오히려 그 내용들을 자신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소모했다라는 것이죠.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자가 제물을 가져오도록 하셨습니다. 그 죄 없는 짐승이 눈앞에서 제단 위에서 바쳐지는, 죽, 죽어, 죽는 그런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만큼 어, 잔인한 광경을 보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잔인한 광경을 통해서 죄의 값이 얼마나 무겁고 또 두려운 것인지를 이 백성들이 생생하게 깨닫도록 그렇게 두신 방식이었습니다. 죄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이 상하고 양심이 찔리도록 하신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또 죄를 미워하게 하도록 하, 어, 하기 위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제사를 주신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제사를 통해 자녀에게 알도록 하시는 그 약속의 내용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희생제사를 통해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 대해서 두려워만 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제사에 참여하는 모든 자들의 신앙이 더욱 성숙해지길 바라신 것입니다. 즉 그 제사를 통해서 사람들은 약속된 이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죄로 인해서 인해서 멀어졌던 그 사이가 다시 가까워지고 화목하게 하도록 하시는 중재자, 곧 장차 오실 예수, 그 메시아의 속죄를 바라보며 그 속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도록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 희생제사가 가르친, 가리키는 것은 그래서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용서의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어, 백성들이 항상 날마다 그 제사를 통해서 어, 다시금 기억하고 깨닫고 또 맛보도록 하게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어, 이 백성들에게 보장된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앞에, 앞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살펴본 호세아서의 내용을 우리가 기억해 보시면 과연 그렇습니다. 어, 호세아 선지자의 아내 고멜의 그 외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에게 그 아내를 다시 데려오라고 하시고, 또 호세아 선지자의 그 세 자녀들의 이름이 굉장히 저주스러운 이름으로 지어주셨지만 지어주신 이후에 또 하나님께서 동시에 어, 호세아 선지자에게 그 이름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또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책망하시되 그 책망의 끝은 어, 다시 그들을 회복하고 돌아오도록 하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굳은 결심과 의지를 계속해서 보여준 것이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호세아서의 그런 내용들인 것이, 내용들입니다. 어, 제사의 내용은 이렇게 구원과 회복까지도 약속하고 있음을 제사에서, 제사를 통해서도 백성들이 알게 해주신 것입니다. 제사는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이 교훈까지 새기도록 하십니다. 사람들이 쉽게 죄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희생제사란 죄가 많은 백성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건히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그런 수단이었습니다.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또 백성들이 다시 죄 가운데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보존해 주시는 그런 역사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통해서도 하나님 자신이 온 세상의 심판자이지만 또 동시에 자신의 백성들의 구원자이시며 또 백성들을 돌보시고 다스리는 분이심을 이 제사 하나를 통, 희생제사 하나를 통해서 이 세 가지의 중요한 교훈들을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새겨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어, 이 호세아 사 장에 당시 이 시대 때의 제사장들과 백성들은 이런 하나님의 모든 뜻들을 다 어, 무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에게 이만큼 어, 구원을 약속해 주시고 앞으로 장차 올 회복과 소망과 복된 그런 내용들을 약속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자신들에게 복인 줄도 모르고 또 그것이 하나님께로 오는 것인 줄도 모르고 오히려 더 범죄에 빠지는 그런 수단으로 악용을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조롱했습니다. 이 죄 없는 짐승이 죽어나가는 광경 앞에서도 그 마음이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지경까지 갔습니다.
그들은 제물을 바치면서도 하나님을 아는 자녀된 마음으로 그 제사에 제물을 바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저 형식적으로 드리고 나서 제 할 도리를 다했다고 스스로 만족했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어, 형식은 유지했지만 그 전통의 가장 중요한 내용인 자신들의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은 하나님께 드려지지, 온전히 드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곧바로 또, 아, 내가 할 일 다 했다 딱 하고 마음을 놓고 또 죄에 빠져들었습니다. 이렇게 죄는 반복적으로 짓되 하나님에 대한 참된 회개, 회개나 혹은 참된 두려움도 이 백성들에게 볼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선언하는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리고 팔 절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여러분, 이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미 한참 갈 대로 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아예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그런 굉장히 엄중한 부분입니다. 이 심판의 내용 그대로가 고스란히 우리에게 똑같이 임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어, 이 심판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이 성도 여러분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회복해 주실 것이라는 소망을 저와 여러분은 믿고 있습니다. 그럼 믿는 우리들은 이 말씀을 볼 때 하나님께서 심판을 이렇게 결심하시고 그걸 선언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았을 때는 어, 이것이 단순한 하나님의 책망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우리도 과연 우리는 이미 구원을 하나님께 보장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지금 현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모습인가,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어, 좋은 기회로 여기시고 또 돌아보며 성찰할 수 있는 그런 또 그런 우리의 믿음의 모습들이 있기를 어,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 항상 주일마다 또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교회에 모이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아주 그런 기쁘고 또 귀한 시간 가운데 우리가 정말 진심의 마음으로 우리가 항상 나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기 그 가운데에서 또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내가 나의 소원과 욕망을 먼저 앞세우고 있는 건 아닌지, 그리고 내 만족을 위해 이 예배를 수단 삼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어, 우리가 이 당시 정말 무지하고 음, 미련했던 백성들의 모습을 반면교사 삼아서 성찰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런 성찰을 할 때마다 제, 어, 특별히 아, 내가 정말 죽을 죄를 졌다, 내가 너무 악의를 품고 잘못했구나, 이렇게 해서 성찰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진심으로 붙잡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죄를 슬퍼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죄를 합리화하고 양심의 소리를 무디게 만드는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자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지만 베드로 사도가 권고한 바와 같이 은혜가 충만한 자리에서조차도 마귀는 늘 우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삼킬, 자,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늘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은 보장이 되어 있는 건 확실하나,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실 것은 우리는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 맞지만, 또 그런 가운데 우리에게 닥치는 어려움들은 우리가 잘 분별하여서 그것이 항상 우리가 또 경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억하는 가운데에서 우리가 항상 본질을 잃지 말, 않고 오로지 다시 오히려 그럴수록 더욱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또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신뢰하고 또 의지하는 그 하나님은 어, 우리, 우리가 이제는 그 예수님을 붙잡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미워하시는 분이시면서도 동시에 죄인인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또 사랑하셔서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희생제물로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항상 우리가 어, 특별히 무언가를 잘못하지 않았더라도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잘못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만큼 그만큼 우리도 그것에 대한 감사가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살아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 시간 통해서 함께 또 성령님께 구하고 기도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